필요 없어.
계속 벌어지는데 이제 약간 그걸 유지는 해야 되지. 근데 신규 유저는 어쨌든 그들 따라갈 수 있어야 되니까 서팅 캐릭터를 하거나 아니면 처음부터 계속 하거나 근데 새로 콘텐츠가 있을 때 같이 이렇게 안 나오고 옛날 마비노기 그거 옛날에 그 generation skip하는 거
어, 뭐야 방금.
기존 콘텐츠가 완전 다 죽었어. 그냥 아 처음에 놀드 잡으러 가는데 진짜 긴장
이제 긴장 강화하는 거 없잖아.
아 그래, 불을 한번 써보자.
강하면 너무
옛날에 막 오 씨발 노스피킹 개무서워 하면서 딴 방에
맞아.
불!
방귀를 넘게 까요 막 이러면서
아 맞아요.
아이 시물.
그냥
와의 계절에서 막 한 대 맞고 죽고
뒤져. <laughs>
시물.
지금은 그냥 노스크 때리고
아이스 말고 아무것도 안 먹혔지 이거.
어.
콧구멍 후비면서 맨손으로 잡아니까 말도킬.
그냥 그냥 W 눌러놓고 마우스 클릭만 해도 다 잡아 다 잡아.
컷. 아 이거 데미지 안 먹혀. 답은 알 수밖에 없어.
액션 게임에서 제일 갱신이 맞아.
진짜 액션 게임인데 그냥 뭐지?
도대체 이 패턴이 얘는 너무 불규칙인데 진짜 너무 빠른데?
딜레마야 이게. 그래도 따라갈 수 있어야 되는데
뭐지?
그냥 딜 치라는 얘기였어.
초반 컨텐츠는 일단 팍팍 넘길 수밖에 없는
나머지 다 컨트롤로 깨라는 얘기였어.
그 와우가 참 그게 모델이 괜찮은 것 같아요.
레벨 밸런싱을 저딴 식으로 한 거지.
와우는 그냥 이제 막 기존 유저고 신규 유저고 간에 확장팩 새로 열리면은 기존 템이고 뭐고 다 똑같으니까 한두 절 더 이상 안 벌어지는데
잘 모르겠네.
아 콘텐츠 열릴 때마다
어차피 지금 불성 지금 뭐야 이게 그 드군템 초반에만 못 쓰잖아.
아, 사람들도 딱히 별로 신경 안 쓰는 것 같아. 이렇게 기존 유저들도 그냥 뭐 새로 키우고 새로 나오고 하니까 그냥 뭐냐? 지금 마인드는 진짜 망령성.
결국에 와우니까 이렇게 그 이제 generation마다 이런 갱신하는 컨텐츠가 가능한 거지. 이제 막 마영전은 그렇게 컨텐츠를 추가할 수 없으니까 결국에 그라인딩으로밖에 갈 수가 없어 기존 유저들은. 그러니까 그런 신규 유저들은 기존 유저랑 같이 그라인딩하는 시간까지 다 먹어야 되니까 그런 동안에 이제 게임에 그동안에 패치 100일을 상관없은 요소들이 있어.
아, 야, 뭐야 이거.
그
파란 게 아까 어디 갔지?
바람개 먹어야 될 것 같은데?
앵커 포인트 제네레이션 나오자
아야야야야야.
어, 한 번 더.
내가 낸 카드 한 장당 코스피가 1 감소가
그냥 앞에다가 쏘면 되네.
진짜 그런 카드 나올 법한 거. 내가 지금까지 낸 카드 한 장당 코스피가 1 감소한다.
아씨, 두 대 맞았어.
완전 부담되네.
아, 이거 진짜 이게 뭐하는 새끼지 이거?
아씨.
컨트롤로 걔를 깨봐.
컨트롤을 할 그게 없어. 땅바닥을 자꾸 먹고 있는데.
검색을 해봤는데 정말 쏘고 점프하는 거밖에 없어.
그냥
얘가 너무 쉬우니까 얘에서 이제 해주는 거지 뭐.
이거 지금 신규 지역이야.
안돼! 아
여기서 말려면 너무 많이.
아,
이거 한번
아, 너무 연속으로 써.
너무 많이 먹어버려도 똑같은 거야.
그
원래 신규 지역은
아! 죽어 임마!
나이스!
야,
아, 근데 진짜 저거.
아, 좋았다.
됐어 됐어. 드디어 됐어.
마법사 간다.
드디어 보스 온다.
아, 여기서 먹을 거 줘야 되는 거 아니야? 인간적으로?
제 친구
아, 인간적으로 여기서 먹을 거 줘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왜 주냐고!
뭘 채우라고 주는 거야 대체?
그거 에너지
내일 카톡 친구의
기요, 기.
이거 채우라고 이거.
오토바이 사이드카에 같이 타고 왔는데
왜 저걸 주는 거야?
여기서 부활시켜주나, 죽으면?
운전을 하라.
아니야. 아니야.
아, 여기서 부활시켜주면 그건 맞아.
나는 카톡을 하지 너는 운전을 해라 하고서.
그러면 맞겠다.
그래서 마이크 하나 버리고 올라가라니까.
그 이제 친구가 빡쳐가지고 카톡에서 동반자 간다고 그래서
응, 죽었어. 패턴을 보고 죽을 거야.
일렉 좀 통하는 것 같은데?
어? 이거, 아, 여기 살려준다.
그래, 그 정도 매너는 해주겠지. 안 그러면 사람들이 안 한다고, 게임을.
무기 아니었어 말고
딱 접기 직전까지만 괴롭혀야 꿀맛이란 말이야.
빨간 머리야. 야, 별거 아닌데 이런 거. 아니야, 수도가 이거 한 달에서 상위호환 아니야?
오졌다.
인정하는 부분?
인정하는 부분.
아, 너 직업이랑 이게 종속이랑 다른 건데. 마법사 상위호환이면 정확한 거야.
관리 개새끼.
섀도폴이 필요가 없잖아.
한번 쏘고 점프하지 말고.
두 칸 단다, 두 칸.
아, 여기 가면 맞네.
너무 넓은 공간 가면은
잠깐 데미지 들어가고 있어?
어, 들어가고 있어.
되게 잘 들어가.
되게 잘 들어가. 일렉이 1형태 약점인 것 같아.
두 칸인가 두 칸씩 들어가요.
위험해 위험해.
맞을 것 같은데 일부러 프레임을 느리게 하는 게 어때?
거기 살려난다.
어.
아!
요!
아! 야, 임마!
나 이제 끝나.
야! 야!
당연히 두 번째 패턴이 있지.
최종 보스인데. 최종 보스 아니야.
응, 죽었어.
심하다.
아, 잠깐만, 이거는 일렉 통하는지 체크 못했어.
별로 안
별로 안 통한 것 같아, 얘는.
첫 번째만 일렉이 통하나? 일렉 말고 다른 것도 해볼래?
딴 것도 바꿔봐. 바꿔보면서 해봐.
바꾸면서 때려봐야겠다.
지금 뭐야 이거? 아, 지금 일렉 일단 채우고 컷 한번 해보자.
그 다음에 저 기계가 붙었을 때 안 쓰고 오니까 하면 될 것 같은데. 그 점프 그냥 했다가 부딪히는 거 같아.
근데 때리려면 점프를 하긴 해야 되잖아.
아, 게임 내한테 점프하면 되는데 기기가 앞에 오면은 한번 때려볼게.
그냥 쏘면 안 맞아? 땅에서 쏘면?
여기서.
맞잖아. 차라리 이게 더 편한데?
띠용.
어.
많이 남네 이거.
아, 이 프레임 드랍 때문에 족같아 지금. 아이!
야, 이상해. 안 가야 될 때 가니까 맞지.
아, 이거 방쳤다.
방송에서?
아, 방송에서도 아니고 그냥 느림.
아니야, 원래 이게
아, 에뮬레이터라서.
NES에서 원래 프레임 드랍이 있는 거를 에뮬레이터에서 재현한 거야.
아.
왜 그딴 거냐?
아, 근데 그게 뭐 고전 게임 매니아들한테는 진짜 맞는 것 같아. 예.
중요하니까.
그때랑 거의 동등한 조건에서 게임하고 싶은 거야.
야, 그래. 야, 그러면 스캔라인하고 CRT 다 깔아 그러면.
그거 있을걸, 옵션에?
고전 게이머는 이렇게 선명한 픽셀로 플레이 안 한다고.
그냥 패미컴 저거 꺼내서.
옵션에 있어, 분명히 그거.
저건 슈퍼 컴보야.
슈퍼 패미컴이야 저거.
영어꾼.
다른
아, 달라요?
<laughs> 다른 거야.
기기라고.
저거 16비트고 8비트야.
잠시만, 어떤 게 달라요?
차원이 달라 이제. 슈페미하고 패미컴은.
18구 GPU랑 달라.
색깔이 달라요.
아예 쓰는 게 달라요.
표현해주는 게 달라요.
그러니까
그래픽의 차원이 달라 둘이.
크로노 트리거.
딱 어떤 거 생각하면 되냐면은 크로노 트리거하고 파판 1 생각하면 돼.
저는 둘 다 안 해봤고 할 생각도 없어요.
보면은 이제 크로노 트리거는 진짜 시네마틱이야, 시네마틱이야.
이거 리얼.
켤 때 이미지가. 그러니까 갤러그하고
아, 야, 총알 없다.
바꿔, 바꿔.
아, 바꿔야지.
바꿔.
아, 뭐하지 이제?
컷. 컷 해보자.
뭐가 있을까?
컷 편할 것 같아.
그러니까 거의 포켓몬으로 따지면은 그거
다 동등하게 깎네?
어? 컷이 더 좋은데?
컷 괜찮은데?
1세대하고
근데 이거는 거리 잘 맞춰야 돼.
두 대 맞아야 돼.
예.
잠시만요. 이거 에뮬레이터를 하고 있는 원래 기기 이름이 뭐였죠?
뭐?
이거?
패미컴.
패미컴이야.
NES 패미컴.
패미컴에서 처음
그니까
그 영미 그러니까 그 패밀리 컴퓨터라는 이름으로 나왔고 일본에는 그 북미 쪽에 닌텐도
미국에서
닌텐도 엔터테인먼트 시스템.
그 엔터테인먼트 시스템 해가지고 NES.
아, 이쪽 다음에 저 속상 쪽에 있는
어.
어.
맞아.
슈페미는 넘사벽이야 근데 진짜. 그거는 반투명 스프라이트까지 지원할 거야 아마.
그거 시기 차이도 엄청 많이 나고 스프라이트 스케일링도 돼.
아. 그래서 크로노 트리거 그 오프닝 보면 되게 화려하잖아.
크로노 트리거 오졌지.
강정면.
아, 근데 생각해보니까 그 1차 패턴 때는 그렇게 생추 안 해도 될 것 같기도 해.
음.
내가 너무 흥분했어.
1차 패턴 천천히 하면 잘 깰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오졌다.
오!
오.
여기서 이걸?
대가리가 떨어졌어.
록맨의 수급을 얻었어.
먹고 갈 거야 여기서?
아, 당연히 먹어야 돼.
먹어야지.
아.
아, 진짜.
이것도 좀
하긴 도전을
라이프를 피해 늘려야지.
이게 왜 사람들이 없는가 했더니 다 말로플레이 쓰구나.
와우 할까 싶었는데 효상이 하는 거 보니까 중간 과정이 너무 지루할 것 같아서 쿨하게 하지 말아야겠다.
FC 음원도 한번 만들어 보고 싶다.
Oh shit. FC what?
FC 음원.
음원. Chiptune.
춘이랑
그냥 여기서 깔아.
게임을 만들려.
아야, 이걸 맞냐.
아이고.
원원이
막타!
아.
어? 막타 아니었어?
피가 좀 모자라네.
아무나 할 생각이 없어.
아, 좀 위험한데.
너무 점프.
아니,
아야, 위험하다, 위험해.
있으면은 서버 다 합의해가지고 새로 킬 생각이 있는데 그게 안 되면
아씨, 이걸 좆됨.
다 있어요.
그냥
배그맨이죠.
아이스맨.
그러니까
아야야야야! 변수가 생겼어, 안돼! 살려줘!
점프!
그냥 죽음.
아.
아이스맨한테 죽다니.
아까 라이프 하나 먹어서 그래.
다들
서버가 아즈올라야, 아즈올라.
다들 시골에서 지금 혼자서 스토리만 보고 있어.
응, 아니야. 그건 아니야.
아니, 공통 분모가 있잖아, 아즈올라는.
응, 아니야.
아, 이거
유호야. 유호형이 아잘라 했다가 때려치더니.
아주 올라?
혼자 하니까 지금.
No.
아월저처럼 길드 있으면 한다고.
아니 이거 시몬스에서 혼자서는 저거 평화롭잖아. 아주 얼마나 살아남을 수가 없다고 거기서.
좋아. 아.
아.
마지막에 불꽃에 나와가지고.
우리 월라는 저주받았어.
아주 얼라는 아니 게임을 진행할
이게 바꾸고 올라가야 돼.
알았어?
수가 있어?
몰라요.
가야겠다. 가기 전에 2시간.
어디까지 나왔더라?
그
카드모까지
덤범맨.
카하고 이제 맞짱끼리 저까지 봤네.
아.
지진맨.
No!
오지마.
아, 진짜 저 새끼 너무 길어. 쟤 딱 맞춰서 뛰어야 되는데 점프를.
몬헌에서 지진을 구르기로 피하는 방법 같은 거.
아.
6월 17일 3시간 이후 말해봐. 중간이 나오는 건가?
아, 체력 좀 살렸어.
어, 좋아, 좋아.
아, 저거 있을 때는 스타트 안 돼. <laughs> 저게 잔해가 있을 때는.
메모리 문제인가 이것도?
그런 거 같아. 딱 이거 눌러진 프레임 있어. 안 돼, 안 돼.
아, 오, 좋아, 좋아.
잡았어, 잡았어.
오,
뽕, 뽕.
아.
번개맨?
컷으로?
어?
일단 1렉을 채워놓고.
근데 일랭이 좋아요. 밑, 그냥 안 막, 점프 안 하고 쏠 수 있어가지고.
누룽지로 막 보스 허리 붙잡고 던질 수 있는 거 아닐까?
잡을 수 있는 블럭이긴 하죠.
한국 전통무예.
근데 의외로 그런 게 생길 수도?
아니 이제 다 붙잡는.
근데 이거 시대상으로는 그거 거치면 엄청 공들여서 구현한 걸 거란 말이야.
그쵸, 그쵸.
그러니까 꼭 그거를 많이 써먹고 싶었을 거야.
아, 저기 너무 그러네. 그냥 가까이 들러붙어 있으면서 짤짤이 넣어야겠어.
레디. 빰빰빰빰빰빰빰.
이거 3차 패턴까지 있으면 진짜 죽여버려야겠다.
있을걸?
있겠지, 당연히.
너무 심한데? 야, 총알이 안 보여.
저 건볼트는 너무 쉬워, 이거에 비하면. 록맨의 정신적 후속작은 무슨. 그냥 마킹 한 번 하고 그냥 지지면은 다 끝나는 게임인데.
멀어지면 안 돼, 멀어지면 안 돼. 아, 안 돼, 안 돼.
너무 미묘하다, 이게. 떨어진 궤적이.
아, 야, 나 너무 좀 심한데? 그냥 점프해서 쏘는 게 낫겠는데? 밑에서 런닝해서.
점프해서 쏘는 쪽이 두 배 더 방향에 더 나아.
점프해서 쏘는 쪽이 훨씬 잘 피하는 것 같아.
왜냐면 이 점프샷은 두 배, 두 방? 두 칸씩 잡혀서
점프슛이랑 그냥 슛이랑 깎는 게 다른가?
아오에서 점프하면서 때리면 두 배 다른다는
직선샷은 두 방이 딱딱 이렇게 다른 게 보였어요.
길이가 달라서 그런가? 충돌.
그런가?
아, 그렇네.
어?
아, 뒤에까지 타점이 있구나.
그러네.
아,
근데 항상 닿는 건 아니다.
아, 근데
저 분홍색 점도 그거네.
그것도 효과가 있대. 어?
패턴 맞추기 하는 거.
아, 진짜네.
저 앞에 동그란 것만.
앞에 동그란 거랑 뒤에 동그란 거랑.
어? 세 대도 쳤어.
중앙도 때리니까 세 대다. 어, 맞아, 맞아. 중앙 때리니까 세 대야. 아, 깨달았다.
아, 근데 저 궤적 너무 거지 같네.
읽기가 힘들어, 계정은.
어, 야야야야야야야. 어, 야야야. 세 발 쏘고 그 텀이 있다는 걸 까먹었네.
흰탄창에 세 발이야?
응.
사실 그렇진 않아. 한 화면에 세 발인 거지.
아, 아프다.
가까이서 쏘면 이거 따발총만큼 센 게 없어.
이건 어떻게 하지?
참 궁금한 게 저게 이게 표현이 안 되는 게 일종의 개발자가 이제 생각하지 못한 경우일까 아니면 예외 처리가 돼 있는 걸까?
예외 처리가 돼 있는 거지.
그런가?
뭐 총알 수야?
총알 숫자 얘기한 거 아니야?
네.
총알 숫자 이게 성능 한계상 한 화면에 몇 개밖에 못 보여줘가지고 그래서 그 개수가 넘어가면 저거 깜빡깜빡거리는 거 보이지?
음, 네. 아, 예외 처리가 된 거야, 그냥? 아,
한 프레임에 처리할 수 있는 개수만 보여주고 그걸 번갈아 가면서 보여주기 때문에 깜빡거리는 거야.
음.
근데 록맨은 안 깜빡거리잖아. 예외 처리 다 돼 있는 거지.
그런 게임 대회 같은 것도 재밌겠다. 그러니까 막 그 메모리랑 이런 거 CPU 제약 엄청 걸어놓고 게임제만 하는.
그거 성찬이가 하고 싶어 할 것 같은데.
용량잼 있는 걸로 아는데? 옛날에 100KB 이내로 만들기 대회.
아, 맞아.
그래서 옛날에 삭제되어 쓰다 그거.
그거에서 어, 파로데어스다. 이게 몇 킬로바이트였더라? 18킬로바이트인가?
킬로바이트.
아,
아,
아, 맞았다.
아, 맞았어. 아,
여기도 또 no death로 no hit로 깨는 사람이 있을 텐데.
분명 있을 거야.
처음부터 끝까지.
저거 패턴 진짜 어려워.
아, 죽겠네. 너도 난 죽었다. 근데 이 상태에서 노히트로 가면은 깰 수 있긴 한데.
근데 그 누룽지면은
아, 누룽지맨 진짜 그거.
남극맨은 쉽고
안 돼! 터짐. 너무 일찍 점프했어.
아,
사과맛 죽음.
죽어! 그냥 최대한 공중에 오래 채공하는 게 그냥 좋은 것 같아. 죽어!
아, 몇 살이요?
아, 안돼, 안돼, 안돼! 맞다, 맞다, 이러면.
치아
아! 젠장. 아, 큰일 났네.
아, 예.
큰일 났다.
에이.
아, 진짜 이거 깰 수 있는 거야?
나오는
아씨, 죽었어. 아, 이거.
어? 뭐야? 여기 다 떨어졌어?
네.
없어.
아,
아, 이거 미치겠네. 끝판 다 왔는데.
<laughs> 최후의 최후의 순간에서.
골 때린다.
음,
우짜스카이.
파이팅!
물을 한잔 마셔야겠다.
저 스킬이 진짜 어렵네.
아, 잠깐 쉬었다가. 아.
오케이. <laughs> 민정 누나의 카톡을 보고 있었다. <laughs> 민정 누나의 카톡장을 보고 고라 누를 걸 알고 있었기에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너 내가 카톡 딱 키는 거 보고 아, 저 누나 들어오라고 이랬지.
네. <laughs> 말을 딱 준비하고 있었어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지금 컴퓨터를 써야 되니까.
아니요.
뭘 하려고?
맞아. 온라인 맞아.
역시나. 아, 나는 분명히 말하는 걸로 봐서 마작인데 왜 컴퓨터를 꺼내려고 하지 하고 생각하고 있었어.
왜냐면 두 명은 여기에 올 수 없는 사람이기에.
나도 모르겠어.
저거 다 깬 거예요, 지금?
뭔가 좀 사라진 뭔가
아니, 마음이 꺾이가.
어,
용쟁의 노트도 있었잖아.
잠깐만.
많이 쬐지.
실제 밸런스에 윈도우 날개 직하고
최종 보스 1패턴 약점이 불이래.
아, 그래요?
그래요?
응.
그래요?
의외였어.
띠용.
그러면 불이면 더 많이 나는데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전기도 많이 나는 편이었는데.
아마 두 배 달겠지. 두 번째 패턴이 그거라는데? 전기랑 가위.
걔가요?
어? 전기 아까 쳤는데 엄청 안 달았는데?
그랬었나?
응.
그게 그나마 많이 다른 건가?
<gasps> 충격.
허허.
그럼 얼마나 쳐야 되는 거야? 어? 아, 옆자리 그렇구나.
아닌가? 반대로 봤나?
옆자리 켰으면 옆자리로 가야겠다.
반대로 본 걸 수도 있지. 내가.
사람은 불에 잘 타니까요.
지금 고르는 얘들 전부 다 망치만 들어.
뭐야, 무슨 게임이야?
어,
모드하임이라는
RPG인데 뭔가 전투
SFP야?
근데 저 정도 사양이면 좀 낄만한 것 같은데?
네, 지금 고른 팩션이 모든 사람이 망치만.
음. 근데 저거
이상하다.
진짜 뭔가 로스트 디멘션이랑 비슷해, 느낌이.
뭔가 유럽판 로스트 디멘션이네.
나는 루트 말고
네.
스톤 그레네이드를 던지면 되겠군.
이것도 시작할 때 죽으면 엄청나게 타격 클 테니까 조심해요.
어, 으앙, 으앙.
이렇게 써서.
반짝이가 떨어졌어.
뭐?
네.
옷에 있는 반짝이가 떨어졌어.
이건 인생이
그러고 보니까 저녁 먹고 베라 사오려고 그랬었는데 잊어먹었어.
음.
내일 사오겠습니다.
내일은 제가 없을 수도 있지 않구나.
잘 어울린다.
사실 이거 다 깨는 조건으로 베라 걸은 건데. <laughs>
아니, 라스트 스테이지
저거 다,
솔직히 저 정도 깼으면 베라 줘도 돼.
왔잖아.
아, 근데 진짜 악마의 게임이다.
아, 저건 진짜 너무 너무 악랄한 거 아니야, 진짜?
야, 근데 진짜 응.
아, 그리고 사실 꼼수가 하나 있어서 그거 쓰면 지금 당장 깰 수 있어.
아,
여기까지 왔으면.
꼼수 뭐 무슨 꼼수 얘기하는 거야?
근데 그러고 보니까 그 불보스 어떻게 깨는 거예요?
응.
그 근데 맞다이가
맞다이 아닌 것 같은데?
점프로 피하면서 치는 거야.
아니고 사실은 아까 보니까 제가 총을 딱 쏠 때 맞춰가지고 길게 점프하면은 다 피할 수
그냥.
아,
있는데 이게 너무 빨라서 그래. 너무 빨라서.
아씨, 시작했다.
음. 후.
그 적한테 닿을 때 select 버튼을 연타하면 select가 pause잖아.
네.
pause가 풀리면서 걔가 맞을 때 무적 상태가 됐던 게 풀린대.
아, 그러니까 스타트 버튼은 무기 select고 select 버튼이 진짜 멈추는 건데.
Pause. 응.
아, 그래서 사륜안이 그거구나.
어, 사륜안이 그거야.
저는 처음에 사륜안이 그 무기창 계속 껐다 켰다 하면서 하는 건 줄 알았는데, 아, 그러니까 사륜안은 그게 있긴 있었구나.
응. 그,
그러니까
아, 무적 시간이 포즈 중에도 흘러서
응, 응. 그래가지고 select 연타 타다다닥 하면 무적이 계속 풀려가지고 한 발 쏜 거에 맞아가지고 톡톡톡톡 맞아가지고 죽는 거야.
응. 아, 그러니까 전기가, 아, 근데 전기는 솔직히 쓸 필요도 없고.
일렉에 쓰면 제일 좋겠지. 천천히 지나가면서 넓은 지역을 때리니까.
아, 근데 아, 생각해보니까 일렉이 긴데 어쨌든 상성이 아니더라도 이제 그 무적 시간 푸는 걸 이용해가지고 계속 그러면은 그렇네.
응, 응,
그렇게 하면 와일리도 그냥 깨겠네요.
그지?
그냥 그 컵 하나 던져놓고 타다닥 하고 있어.
응, 다다다다다다다. 아, 근데 컷 같은 거는 이렇게 궤적이 있으니까 그렇고 그냥 일렉이 최고인 것 같은데.
응.
와,
저는 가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히 가세요.
덕분에 즐거웠어.
고통의 시간.
남의 고통은 나의 행복?
그래, 꼼수는 나중에 쓰고 오늘 여기서 접어야겠다. 아, 젠장.
많이 했어.
아니, 왜? 깨야지.
아, 뭘 깨요? 형이 깨보세요. 현준이 형 come on. 현준이 형 come on.
나 마작해서 안 돼.
아, 천봉 때려치고 come on.
싫어, 마작이 안 돼.
제가 대신할게요. 형 자리 바꾸자.
할 줄 알아?
아, 저도 천봉은 그냥 아무거나 패 던지면 되니까.
안 돼, 그거 안, 그 운동 못해. 아무것도 할 수 있는 게 못해.
아하.
주먹이리로 할 수 있습니다.
방송은 여기까지만.
많이 했어.
아.